끝나고 나서 이제 이분들이 얘기하는 게 정말 더 비루한데 제가 참 송갑석 최고위원은 그 꼼꼼히 읽어봤거든요.
음.
근데 이런 대목이 있더라고.
네.
저의 실패고 지도부의 실패고 백육십팔 명 민주당 국회의원 전체 실패다.
물귀신 작전?
이건 너무 이제 과잉된 저 상황. 그래서 이거 자기 잘못을 이제 그냥 합리화하는 거죠,
맞죠.
음.
일종의.
음.
너무 비겁한 말이라고 생각이 들고, 설훈 의원도 이제 페북에 글을 썼더라고요. 오늘 아침에 이제 서영교 의원이 최고위원이 이제 그 얘기를 했잖아요.
음.
징계 가능성에 대해서. 음, 어, 그렇게 발언을 했다.
이재명은 내가 탄핵시켰다라는 식의 발언을 하셨기 때문에 이재명
맞죠. 네.
음.
의총에서 한 발언을 이제 오픈을
대표를
음.
했는데 페북에 이렇게 썼어요. 당론 표결이 아니었다. 당론이 아닌 경우에 양심에 따라 표결한다. 이게 정말 요번에 우리 다 원외원장들도 국회에 있으면서 돌아가는 상황을 이제 실시간으로 얘기를 들었잖아요.
음.
최고위원회에서는 당론을 정하자 라고 했던 거고, 다수의 의원들도 당론을 결정하자, 당론으로 부결을 결정하자 이렇게 주장을 했었는데, 정말 실명 뭐 그대로 얘기하면 최고위원회에서는 송갑석 최고위원이 당론으로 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했다는 거 아닙니까?
그쵸.
그리고
고민정 최고도 반대했죠.
네.
또 이렇게 이제 그 의원들 내에서 약간 이제 좀 이렇게 중진들 의원 몇 분도 그쪽에서 그렇게 나오니까 오히려 당론으로 부결을 정하는 것이 더
음.
음.
투표에 안 좋, 안 좋을 것 같다.
음.
또 자기네들도 나름대로 노력을 하겠다. 뭐 이런 결과적으로 보면 당한 거잖아요. 저 입장에서는.
그렇죠. 예.
당론 부결을 하자고 당론을 만들자고 했는데 어, 부결이 되지 않게 하기, 가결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당론을 안 만드는 게 좋겠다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이 결과적으로 또 끝나고 나니까 당론
음.
그러니까
표결이 아니어서 양심껏 소신껏 투표했다?
그죠. 분명히.
이게, 이게 정말
말이 안 되죠.
비겁한 거고요.
예.
이